오, 바다뱀이다. 저기 산호뱀.
진짜네? 이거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네.
이시가키 섬에서 코코넛 crab을 먹는 건 <laughs> 불법이다. 다만 수산물 시장 가면은 정식으로 허가받은 개체들은 판매를 하니까 그건 잡아 드셔도 되고, 아니면 저희 더주 매장에서 분양하고 있는 <laughs> 코코넛 crab을 입양하셔서 키운 다음에. 자, 오늘은 이제 한국에서 이시가키 섬으로다가 새로운 직항이 뚫렸잖아요. 그래서 이 이시가키 섬에서 코코넛 crab을 잡으려고 하는데, 오키나와 같은 경우에는 코코넛 crab이 현재 거의 전멸에 가까운 상태래요. 그래서 이제 발견하기가 더욱 힘들어졌는데, 이 이시가키 섬과 이제 그 주변에 있는 이리오모테 섬 이런 데는 코코넛 crab이 아직 개체수가 꽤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쪽에서 이제 코코넛 crab을 찾는 투어도 있다고 할 정도로 개체수들이 꽤 많이 보존이 되어 있는 상태라고 하는데, 오늘 한번 저희가 이런 가이드를 끼지 않고 직접적으로 코코넛을 찾으러 들어가 봐서 많은 숫자를 한번 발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퀴벌레다. 저 오키나와에서 봤던 바퀴인데?
대만에 똑같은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코코넛 crab은 주로 해안가 이런 암석지대 있죠. 그런데 주변 풀숲을 잘 찾아보면은 뜬금없이 나타나거든요. 저도 많이 발견했을 때는 하룻밤에 5마리인가 6마리인가 또 잡아봤었는데, 저번에는 제가 이제 같이 거래하는 거래처에서 포인트를 좀 알려줘가지고 제가 쉽게 찾았었는데, 이번에 아예 생으로다가 들이받는 거거든요. 실제로 발견할 수 있을지 저도 궁금하긴 합니다. 무덤이네. 있다 있다 있다. <laughs> 그거 봐, 내가 있다 있잖아. 한 마리 더, 한 마리 또 있다. 또 있다. 잠깐만.
붙어있다, 붙어있다.
잠깐, 이거 카메라 잡고 있어. 일단은 코코넛 crab이 한 마리가 여기 있고. 자, 아니, 걔도 내가 찍을게. 우와, 발톱 걸렸다. 우와. 야, 이거 발톱 찝히면 나 산지 처리해주기 힘들다. 이게 코코넛 crab이 좋아하는 열매거든요. 여기 보면은 요 열매, 이게 얘네들이 환장을 하는 열매예요. 이거의 그 군락지를 찾아보면 얘네를 쉽게 발견할 수 있는데, 한번 들어봐봐. 발톱보다 제대로 찌른다.
요렇게 잡으세요. 요렇게.
우와.
아따가.
잠깐만.
밀어낸다, 이거. 옆으로.
와. 일단은 두 마리 잡았으니까 좀 들고 다니면서 애들 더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또 있어? 아프지?
너무 아프다.
그런 거 한 번씩 경험해봐야 돼. 와, 그럼 나루토 안 봤어? 페인? 고통이 사람을 더욱 강하게 만들어준다고. 아, 여기 위에 또 매달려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찾아볼게요. 야, 오자마자, 야, 거봐, 형이 딱 포인트 찾는다니까? 솔직히 인정하지, 이 정도면은. 저 그냥 구글맵 보면서 그냥 이쯤에 있겠다 싶어가지고 온 거거든요. 저도 사실 여기 실제로 있을까에 대해서 반신반의했는데, 오키나와에 있는 포인트들도 유튜버 분들한테 많이 알려드렸거든요. 제가 이 채집에 있어서는 약간 좀 고수다. 야, 이런 데가 코코넛 crab이 좋아하는 지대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살펴보면은 이런 바위 틈 있잖아요. 이런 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낮에는 주로 이런 데 숨어 있다가 밤이 되면 이제 기어 나와서 활동을 하는데, 이 돌 틈에 박혀 있으면은 잡는 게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수준이에요.
진짜 힘이 너무 세요, 생각.
저 위에 있다. 위에 또 있다. 저 잡을 수 있어, 너가? 걔 바닥에 내려놓고?
아.
못 잡겠지? 잡았어?
던질게요.
와, 걔 기동속도 봐봐.
아따가, 아따가.
기동력 봐봐.
겁나 빨리 도망간다. 저희 짝퉁 코코넛. 이 오키나와 가면은 쟤 때문에 맨날 헷갈려요. 저거 land crab 있잖아.
아.
제가 맨날 코코넛 crab에 헷갈려. 여기네. 이쪽에 다니기가 편하네. 바다뱀도 여기 있을걸 아마? 오, 걔 크다. 오, 바다뱀이다. 저기 산호뱀.
어, 진짜네? 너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네.
내가 이따 다 이따 했잖아.
저는 믿어.
저건 산호뱀입니다. 저거는 물리게 되면은 이 호흡곤란 그리고 근육경련 이런 것들이 발생하다 보니까 물속에서 익사하게 되거든요. 코브라보다도 독이 훨씬 강한 종이라서 이제 물리면은 크게 이제 아프게 되니까 절대 만지면 안 돼요. 사실 뱀을 보면 사람이 잡고 싶잖아요, 누구든지. 근데 그 욕구를 참는 게 사실 지성인의 덕목이지 않나. 저는 어릴 때 이 뱀만 보면 그렇게 잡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꽤 막 볼 때마다 잡아서 가지고 키우려고 그랬었는데 이 아버지한테 맴매를 한번 이제 많이 맞은 뒤로다가, 어, 코브라 또 있다. 야, 근데 작은 애 체인지.
안 되는데, 너무 아까운데?
<laughs> 근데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어요.
저희가.
이거 진짜 너무 안타까운 얘기인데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뭔지 알아요? 이시가키 섬에서 코코넛 crab을 먹는 건 <laughs> 불법이다. 이 11월부터 8월까지는 코코넛 crab의 식용 채집이 금지예요. 그래서 얘네를 잠깐 보고 이런 건 괜찮은데 얘네를 잡아먹거나 이런 건 안 돼서 그 시기가 지나야지 또 체장 사이즈를 보고선 먹을 수 있거든요. 오, 식초전갈이다. 그래서 함부로 얘네를 잡아가지고 먹고 이러면은 이 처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현지인들도 정확히는 잘 모르는 정보긴 한데 일단 먹지 말라는 건 먹지 말아야 되니까요. 다만 눈으로 보고 이렇게 즐기고 그리고서는 다시 놔주는 건 가능하니까 코코넛 crab을 꼭 잡고 싶다 그러면은 한국에서 이시가키 섬까지 2시간 50분밖에 안 걸리거든요. 근데 오셔서 한번 이제 잠깐 잡으시고 그리고 구경하시고 가족들과 함께 그리고 다시 놔주시는 거, 그걸 추천드릴게요. 다만 수산물 시장 가면은 정식으로 허가받은 개체들은 판매를 하니까 그건 잡아 드셔도 되고, 아니면 저희 더주 매장에서 분양하고 있는 <laughs> 코코넛 crab을 입양하셔서 키운 다음에 잘 키워주세요. 야, 저기 암벽빛이 내일 막 달라붙어 있다. 이 안으로 들어가면 꽤 많겠다, 진아, 그치?
그러게요.
일단 제 작은 애랑 교체 한번 해보자.
아.
아, 뱀이다, 뱀. 뭔 뱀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지나가니까 찍었어. 와, 농담 아니라, 자 보세요. 한 마리, 두 마리. 그냥 널렸어, 널렸어. 그러니까 제가 진짜 농담이 아니라 이런데 막 그 파고 들어가면 훨씬 많이 잡을 수 있거든요. 지금 제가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지금 내일 일정 때문에 지금 짧게 나온 거라서 와, 간략하게 둘러보는데 이렇게까지 많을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다. 진짜 그냥 널렸어요. 와, 야, 재밌다.
그러니까요. 각 잡고 와야 돼요.
와, 진짜 큰 거 한번 보고 싶다. 와, 좀 물려봐.
나한테 올라오지 마.
자, 여기도 보면은 코코넛 crab이 몇 마리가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주변에 도마뱀도 하나 있고 코코넛 crab도 여기 이런 식으로.
완전 애기다. 자, 요렇게 붙어있죠. 얘 잡는 방법이 앞가슴판을 이렇게 들면 돼요. 근데 우리 어린이 친구들 이거 따라하다가 장담하는데 물려가지고 애들 아파가지고 막 병원 가고 난리 날 게 뻔하니까 코코넛 crab은 가능하면은 잡지 마세요. 네. 이 다흑 유튜브 보고선 대리만족하시고, 아니면 아빠한테 대신 잡아달라고 해주세요. 분명히 위에 더 있는데, 야, 겁나 큰 거 저기 있다.
진짜요?
아, 엄청 크진 않은데 저기 위에 한 마리 있어.
어디?
네, 핸드폰 봐봐.
아, 저기.
이 숲의 소리를 자세히 들어보면은 코코넛 crab이 이 막 뭔가 바스락바스락 거리는 소리가 들려요. 어차피 하는 행동이 장수풍뎅이랑 별다를 게 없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런 풀들에 붙어 있는데 풀이 엄청 날카로워요. 이게 완전 가시덩굴이에요. 그래서 얘도 잡다 보면은 이 가시에 찔려가지고 피가 엄청 나니까 항상 주의해야 돼요. 이 보면 여기 밑에 줄기에도 가시가 장난이 아닙니다. 그래서 항상 괜한 거 잡겠다고 목숨 걸지 마시고 시장 가면은 25만원 정도에 판매되니까 그걸 구매해서 드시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자, 이렇게 잡은 애들은 다시 놔주고 한번 좀 큰 애들도 찾으러 가볼 건데 제대로 발견할지 모르겠으나 한번 열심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네. 오, 위 박쥐, 박쥐, 박쥐. 갔다. 근데 쟨 작아가지고 좀 재미가 살짝 반감됐어. 좀 더 큰 걸 보고 싶은데. 자, 일단 큰 걸 찾으러 가볼게요. 또 뭐 발견하셨죠?
네.
지금 저러고 잠깐 멈추라고 할 때는 뭔가 발견한 거야. 오, 크네.
네.
마린 토드야?
네.
아, 여긴 marine toad밖에 없지. 자, 일단 갑시다. 배고픕니다. 자, 여기 또 새로운 지역에 왔는데 이 가시식물들 사이에 코코넛 crab이 있을까 싶어가지고 둘러보고 있거든요. 근데 저 지인이가 또 벌써 발견을 했다네요. 내가 먼저 발견할 줄 알았는데. 있어? 여기 열매 많아? 아, 우리 내일 일정 하려면 빨리 깨야 돼. 자야 되는데 어디 있어?
여기 열매 많고 여기.
오! 여기 또 저렇게 매달려 있네. 자, 저기 한 마리 매달려 있죠? 야, 코코넛 crab 널렸다 진짜. 전 세계에서 이렇게 많은 데가 있나?
여기 더 있을 것 같은 게 안쪽에서 소리가 났거든요.
그니까. 쟤 저 맛있나 저거 열매? 먹으면 사람 죽을 것 같아서 안 먹을래. 얘 하나 죽겠다고 지금 괜히 물려가지고 손에 아까 전에 이 집게 한번 지대로 물렸거든요, 이 친구가. 아무튼 얘는 필요 없으니까 다시 놔주도록 하고. 아, 오늘 코코넛 crab 별 기대 안 하고서 왔는데 생각보다 정말 많이 발견한 것 같아요. 이시가키 섬에서 코코넛 crab을 잡는 거는 일단 지금은 금어기이기도 하고, 그 금어기가 풀려도 이 외국인들이 채집을 하는 게 안 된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현지인 중에서도 이제 라이센스가 있는 사람들만 채집을 한다고 하니까 괜히 여기서 잡다가, 이시가키 섬은 일단은 생물 보호에 대한 인식이 좀 많이 큰 섬이에요. 그래서 이쪽에서는 하다못해 이 옆에 있는 이리오모테만 가도 사슴벌레 잡는 그 같은 일본인도 공항에서 나갈 때 조사를 받거든요. 그러니까 이 가족끼리 오셔서 코코넛 crab과 그리고 반딧불이와 그 외에 다양한 여기 고유 생물들을 보기 위해서 방문하시면은 되게 저렴하게 오셔서 좀 다양한 것들을 볼 수 있겠지만은 드시고 한국에 갖고 가고 싶어서 오시면은 좀 그렇게 추천은 안 드립니다. 아무튼 오늘 좀 대성공적으로다가 코코넛 crab 채집은 마무리됐고, 이 친구들 보려면 거의 발리까지 가서도 그래서 좀 외곽으로 떨어진 섬에 가야지만 간신히 볼 수 있는 종이에요. 아직까지 인공증식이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좀 보기 힘든 생물인데 이렇게 멀리 오지도 않고 한 두세 시간만 오면은 쉽게 볼 수 있는 거 한번 소개하고 싶었고요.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제 라이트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더 보여드리긴 살짝 어려울 것 같고, 자, 좀 더 안쪽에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코넛크랩 안녕. 한번 후레쉬 좀 비춰주세요, 위에서. 오, 아, 다다다다다다다. 아, 넌 그냥 여기 있어. 그냥 빠이빠이. 저거는 솔직히 먹어도 내가 보기에는
그렇죠.
꽃게 한 마리만 못해. 와, 이 산 꼭대기까지 지금 이렇게 자판기가 와 있냐. 아이고야. 자, 음료수 하나씩 먹으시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 찾아뵐게요. 안녕. 다정한 남자였습니다.
아,
5장 6부에 스며드나?
네, 대내 전두엽까지.
대뇌의 전두엽까지.